로마서 3장 29절부터 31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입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은 아닙니까? 진실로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십니다. 할례받은 사람도 믿음으로 인해 또한 할례받지 않은 사람도 믿음으로 인해 의롭다고 인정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파기합니까? 결코 그럴 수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율법을 굳게 세웁니다. 아멘.
복음이란 복된 소리라고 하는 의미로 기쁜 소식 혹은 복된 소식을 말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소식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기쁜 소식들이 있습니다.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소식, 병이 나을 수 있다는 소식, 대단한 명예와 높은 지위에 오를 수 있다는 소식 등등 상상만 해도 기분 좋은 소식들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소식들은 누군가에게는 좋을 수 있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좋지 않은 소식이 될 수도 있는 불완전한 기쁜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모든 사람들에게 좋은 기쁜 소식은 어떤 소식이겠습니까? 만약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속에서 경험하고 있는 모든 죽음의 문제들, 곧 고통과 고난과 아픔, 상처, 질병 등 죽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모든 죽음의 문제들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다는 소식이 있다면 이 소식이 누군가에게는 좋은 소식이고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나쁜 소식이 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지 않죠. 내 삶의 모든 죽음의 문제들이 영원한 생명으로 다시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다는 이 소식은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바로 이 기쁜 소식을 약속해 주신 분이 계시는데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구원을 약속해 주신 이 기쁜 소식이 바로 하나님께서 말씀하셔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복음의 핵심입니다. 바로 이 복음의 핵심을 신약 성경 로마서에서는 율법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에게 이 복음은 무엇입니까? 복음이 여러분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만약 누군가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복음은 어떤 의미가 있나요? 라고 질문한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답을 하시겠습니까?
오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을 깨닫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29절 말씀을 보면 유대 사람과 이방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묻습니다. 하나님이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입니까? 이방 사람의 하나님은 아닙니까? 그러면서 하나님은 바울을 통하여 하나님은 유대 사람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이방 사람의 하나님도 되신다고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하나님의 복음이 이 복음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는 유대 사람에게만 선물로 주신 것이 아니라 비록 기쁜 소식을 약속해 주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깨닫지 못한 이방 사람에게까지도 하나님은 선물로 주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복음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일부의 사람들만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30절 말씀도 보면 할례 받은 사람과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할례 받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유대 사람을 의미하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은 이방 사람을 의미합니다. 할례 받은 사람은 복음이 무엇인지를 이미 알고 있는 사람인데 이 사람도 믿음으로 인해 구원을 받게 될 것이고, 반대로 복음이 무엇인지 모르고 할례 받지 못한 사람도 동일하게 믿음으로 인해 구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복음이 무엇인지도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바로 앞에서 믿음으로 받는 구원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었어요. 이 믿음은 우리의 노력과 의지나 우리의 결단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100% 완전한 또 안전한 하나님의 섭리와 은혜로 우리는 죽은 시체와 같은 상태였는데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렇게 죽어있는 나를 다시 살려주셨기 때문에 바로 그 순간부터 우리가 구원이 무엇인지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 복음 앞에 내 삶을 맡기기를 믿음으로 결단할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할례 받은 사람이나 할례 받지 않은 사람이나, 다시 말해서 복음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사람이나 그렇지 않은 사람이나 상관없이 하나님의 선물인 구원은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인해 의롭다고 인정하실 하나님은 한 분뿐이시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구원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몫입니다. 하나님의 주관이세요. 하나님의 의지이며 하나님의 작정이십니다. 그럼 이제 당연히 이런 반박을 하게 되죠. 31절 말씀을 보면, 그러면 우리가 깨닫게 된 율법, 곧 복음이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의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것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약속 앞에, 곧 복음 앞에 믿음으로 내 삶을 맡기기를 결단하는 이 믿음의 노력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아니냐고 하는 반박이죠.
복음이 무엇인지를 아는 사람이든 모르는 사람이든 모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지대로 하나님의 작정대로 구원하시는 것이라면 오늘 나에게 복음이 도대체 무슨 의미가 있겠냐는 것입니다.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하나님께서 주관하셔서 나를 구원하실 것인데 내 삶의 복음이 어떤 의미가 있겠느냐는 물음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고민에 대한 하나님의 답은요, 결코 그렇게 복음이 아무런 의미도 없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오히려 우리는 율법, 곧 복음을 굳게 세울 것이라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는 복음을 더 복음되게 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진리임을 믿어서 그 복음에 내 삶을 맡기기를 결단하게 되면, 그래서 그 결단에 대한 응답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내 삶에 경험하게 되면 그 흔적이 내 삶에 남겨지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그렇게 내 삶에 남겨진 구원의 흔적들을 세상 모든 사람들이 발견할 수 있게 될 것이고, 세상 사람들은 내 삶에 남겨진 구원의 흔적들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구원 약속이 진리임을 더 깊이 깨닫게 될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복음을 더 굳게 세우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렇게 복음은 우리에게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복음은 나에게 너무나 중요한 구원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복음을 더 굳게 세우는 것이죠. 복음과 구원의 은혜는 하나님의 주관이지만 복음과 구원의 증거들은 우리들의 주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복음은 누구에게나 주신 진리가 아니라 복음이 진리라고 하는 사실을 증명해 내야 할 사명인 것입니다. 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복음에 대한 이 분명한 사실들을 깊이 깨닫게 되셔서 진리 안에서의 참된 자유함을 풍성하게 누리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귀한 믿음의 고백들이 우리 삶에 가득하게 하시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주관하시면 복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 아니냐고 하는 반박 가운데, 아니, 그 복음 때문에 내 삶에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증거되어질 것을, 이 세상이 나를 통하여 하나님을 깨닫게 될 것이라고 하는 사실을 발견할 수 있도록 지켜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 그의 생명 내 속에 그의 능력 내 안에 그의 소망 내 삶에 나의 삶 주의 것. 십자가 십자가 그 위에 나 죽었네. 그 사랑 내 속에 강같이 흐르네.